사랑하는 대구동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종말에 있을 최후의 심판에 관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본 장은 천년왕국이라는 주제를 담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기록한 내용은 오늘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 20장이 전부입니다. 신약 성경 전체 분량에 비교하면 굉장히 짧은 내용입니다. 그러나 옛날부터 지금까지 많은 신학자와 목회자들로부터 지대한 관심을 받아온 본문임에는 확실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 천년왕국에 대한 말씀이 짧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심을 받은 이유는 이 말씀이 단순히 상징적인 말씀인지 아니면 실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말씀인지 쉽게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 천년왕국에 대한 묘사가 어딘가는 모호하면서도 동시에 구체적인 정황이 담겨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원에서 공부했을 때에 각기 다른 교수님에게 천년왕국에 대한 두 가지 입장을 배웠습니다. 하나는 이 모든 말씀이 상징이라는 입장의 무천년설이었고, 또 다른 입장은 이 모든 말씀은 성취될 것이다 라는 입장의 역사적 전천년설이었습니다. 두 교수님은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자신의 입장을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무천년설을 주장하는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있으면 무천년설이 맞는 것 같고, 또 역사적 전천년설을 주장하시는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있으면 역사적 전천년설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참 재미있는 것은 이 두 입장이 분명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서로 부딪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같은 신학교에서 서로 다른 입장이 공존하면서 이 두 교수님은 학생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천년왕국을 어떤 입장으로 바라보든지 간에 그 결과는 똑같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 속 천년왕국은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용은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고 불리는 타락한 천사입니다. 사탄은 이 무저갱에 1000년 동안 갇혀 있다가 1000년 후에 반드시 잠깐 놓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탄이 결박되어 있는 1000년 동안에는 순교자들로 대표되는 성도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서 1000년 동안 왕노릇을 하고 이들에게는 둘째 사망이 결코 역사하지 못합니다.
자, 1000년이 지나서 이제 사탄이 잠깐 놓이게 되는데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사탄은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온 사방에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 많은 숫자를 데리고 성도들을 둘러쌉니다. 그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태워버리고 사탄 마귀는 불과 유황 못에 던져짐으로써 짐승과 거짓 선지자와 함께 영원토록 고통받습니다. 그 후에 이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첫째 부활에 참여하지 못한 모든 인류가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데 그 심판의 결과는 둘째 사망인 불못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자, 이 같은 이 천년왕국의 말씀이 상징이던 아니면 실제로 이루어지든 간에 관계없이 영원한 관점에서 변하지 않는 진리들이 존재합니다. 먼저는 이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고 불리는 이 타락한 천사는 최후의 심판을 맞이할 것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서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다니며 삼킬 자를 찾아다니고 있지만 그 시간은 잠깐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시간까지만 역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끝나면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더 이상 성도를 괴롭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사탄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 택함 받은 성도를 자기 자신과 같이 불못에 집어넣어서 둘째 사망에 이르게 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사탄의 능력이 출중하다고 하더라도 그 성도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울 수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받아들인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토록 왕노릇을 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저의 생각이나 일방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탄도 하나님 앞에서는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나라는 존재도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심각한 죄에 넘어져서 하나님 앞에 연약한 모습을 많이 보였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라면, 그 자녀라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느 다른 신의 개념들과 같이 깨끗한 순종을 하면, 나에게 온전한 순종을 바치면 그에 합당한 선물을 주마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먼저 조건 없이 은혜를 베푸시고 자발적인 순종을 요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이 1000년 동안 갇혀 있다가 나온 사탄이 한 행동입니다. 1000년 동안 갇혀 있었으면 아, 내가 하나님한테 함부로 대들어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과는 싸우려고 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법도 한데, 사탄은 나오자마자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공격합니다. 1000년이라는 시간이 있어도, 즉 무한에 가까운 시간을 준다 하더라도 사탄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은 하나님을 적대하려고만 하지 하나님께 돌이키고 회개할 마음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성도들은 아무리 시간이 많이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배신하거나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천년 왕국의 시간이 지나고 사탄이 최종 심판을 받은 그 뒤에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의 믿음을 하나님은 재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사탄을 따르던 자들에게 둘째 사망의 심판을 내리실 그때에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이미 둘째 사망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왕노릇을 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천년왕국과도 같은 난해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학적인 입장을 다르게 해서 싸우라고 주신 걸까요? 결코 그렇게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천년왕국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크신지, 그리고 사탄의 미혹을 받아 죄에 빠진 자들이 받을 심판이 얼마나 끔찍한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마치 담뱃갑에 폐암을 경고하는 그림처럼 불신자들을 향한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동시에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확신시켜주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끝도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유일한 구원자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믿는다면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년 왕국을 선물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미 천년 왕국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책에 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그 믿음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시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